이제 뭐하죠? 할 거 있나? 일단 할 거 추천 기기, 할 거 추천 기기. 마크 나 아까 깔았는데? 마크 하는 사람 있냐?
유혜디 언니 마을 들어오고 싶어?
어? 감사합니다. 와, 사람, 사람 왜 이렇게 많고 죽일 것 같지? 사람, 사람들이 죽일 것 같아. 아, 이런. 아니, 그만 좀 죽이세요. 그만 죽여주세요. 무서워. 무서워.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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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때려도, 한 대 때려도 아무런 그게 없을 것 같은데요? 두막, 두막골? 아, 여기. 오, 대박, 대. 아, 안 돼. 아, 씨발, 계속 따라와. 존나 싫어. <laughs> 계속 따라온다고, 계속 따라온다고, 이 사람이. 이상해, 이상해. 아, 이상해야 되지. 그, 그, 오늘 처음 들어왔습니다. 유혜디입니다. 잘 부탁드려요. 아, 진짜. 아, 진짜?
잘못했어, 안 했어?
유혜디 씨 마이크 켜시고요.
아니, 탱, 아, 탱탱, 그만 죽이세요.
여기 왔으면은 이제 그 일단 디코 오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이거 소개를 해야지 저희가 받아주거든요.
진짜. 안녕, 안녕하세요. 아, 네.
이게 또 아니면 죽어야 돼요.
저는 오늘 처음 오게 된 유혜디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어휴, 반갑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많이, 많이 도와주세요.
나골나골.
뭐 하시는 분이죠?
나골나골.
저 뭐 하는 사람이냐고요?
어, 미안 미안 미안.
네네.
저 겜비요.
아, 네.
야야야.
이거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진짜 또 죽었어.
자기소개 안 해도 돼요? <laughs>
네, 즐거운 우리 welcome to 뒤막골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.
야, 한 일곱 번 죽었는데. 진짜 무슨 괴물이에요? 너 나오긴 나오고 있냐? 나오고 있어? 뭐지 이거? 와, 다이아몬드!
뭐야? 다이아몬드 먹었네?
다이아몬드! 대박! 금손, 금손! 다섯 개?
왜 두 개야?
주변에 벌써? 와, 다이아로 내가 파다니. 두 시간 파나 안 나와서 껐다고? 두 개나 하고 야, 오, 씨발! 또 났어. 우와! 아니네. 오, 나다. 대박, 대박. 몇 개지? 다섯 개, 다섯 개! 잠시만 기다려보세요.
행운, 행운 지렸다. 잠시만. 와, 스와, 지렸다리. 뭐 만들어? 다이아 곡괭이?
누나 같이 같이 뒷밤에서 하자고.
어, 그래.
그거 혼자 광물 캐면 정신 나가.
나 건너 체인지하고 나 다이아몬드 다섯 개 먹었어. 응.
와, 다섯 개 먹었어? 와,
오,
와, 진짜 미쳤다 유혜디.
어? 와.
미쳤다.
역시 마크 점수로 인정이다 당신.
<laughs> 개웃.
처음으로 다이아 먹으셨으면 저한테 다섯 개 가져와야 되는 룰이 있거든요.
그 벌써 만드는데 곡괭이 없어요.
아, 진짜요?
네.
개꿀. 만들 수 있다 이제. 아, 만들어.
무슨 일이야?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아, 아, 안 끝이네.
야, 나 다이아, 다이아한테
일단 한 거 다 드릴게요.
예? 아, 안 끝인가요?
간택받았어. 대박. 이거 할 때 집중하면서 해야 되거든요. 굉장히 지금 몰입 중이에요. 선생님, 다이아가 좋네. 어? 광부로 취직하겠습니다. 저, 저 광부입니다. 예. 오늘부터 직업. 다이아 기다려봐. 나 몇 개인지도 안 봤어. 잠시만요. 열한 개. 뭘 먼저 만들까요? 바지, 신발? 저는 이제 딱 봤을 때 명품을 살 때도 솔직히 옷보다는 이 약간 액세서리, 어, 모자 하나 가겠습니다. 뭐야 뭐야 잠시만. 누구 있어? 누구야? 아. 아! 밀지 마세요. 구찌 모자다. 다이아로 신발 하나 또 갑니다. 가세요. 아니, 아닙니다. 아, 저 원래 다이아 캐야 되거든요? 아, 나 끝나기 전에 가야 되는데? 아, 미쳐버렸네. 제발. 어, 갔어, 갔어. 나이스. 다시, 다시 노가다. 정신 개조시킨다고? 구라치지 마라. 야, 나 길 잃었어. 길 잃었어. 야, 뭐 있어요. 와, 됐다. 아, 씨발, 됐다. 야, 어떡할 거다. 나 뒤질 것 같아. 씨발. 안 해. 더 가라고? 와, 와, 와. 아! 아, 씨발, 그만 죽. 아, 좀비가 다이아템을 다 입은 건가?
야, 니다이야 쩔더라.
아니, <laughs> 개웃기네, 진짜. 여기 있지, 여기 있지. 아니, 근데 좀비, 아야. 다시, 다시, 빨리, 빨리, 빨리.
아, 내 옷, 씨발! 진짜 같아. 아, 좀비가 내 다이아 씨발 다 훔쳐갔어, 미친 새끼. 일단 칼 만들어 오자. 야, 한번 가보자. 맞아.
예언 다이아 좀비에 이어서 강철 좀비의 탄생. 이 글은 성지가 될 것입니다.
아이, 왜 그러세요? 그 정도는 아니죠. 아, 미친 다이아 좀비 개새끼. 아니, 아니, 아니! 씨발로마. 어, 씨발! 알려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 다이아쇠 다 뺏겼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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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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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. 근데 갔는데? 갔어.
좀비한테 어떻게 뺏겨 다이아를? 아, lol 할게요. lol 할 건데 다이아 몇 개 잃었는지만 물어봐서 좀. 다이아 풀 세트 날렸다고? 다이아 세트를 다 뺏겼다고? 토끼 얼굴 뒤 여기잖아. 이 새끼다.
고맙다.
레벨 몇이야 이분은? 레벨 일? 그럼 죽여도 되는 거 아니야?
누구야? 미스틱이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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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성준이야?
어, 레벨 몇이냐니까 대답 안 해. 레벨 낮으면 죽, 머리 걸어놔야 돼. 근데 내구도 때문에 옷 벗어야 되잖아.
옷 벗으래? 뭐 하려고 옷 벗으라는 거야? 옷 벗으라고 하셨어요? 지금?
아니, 내구도 아깝잖아. 내구도 때문에 옷 벗고 죽여야 돼.
음, 야외 플레이인가요? 아, 뭐라는 거야?
아니 이모 뭘 상상하는 거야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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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역 기역.
제가 약간 좀 변태라. 근데 안 받아주는데?
아니, 옷을 안 벗어.
<laughs> 안 되겠다. 죽이고 그냥 쇠 다이아 까빠를.
아, 씨발!
어? 어. <laughs>
아니, 내 머리 왜? 옷 벗으라고? 내 모자만 벗어도 되는 거 아니야?
벗는다 벗는다.
그 머리 말.
버려 버려.
아니, 어디 갔어 머리?
야, 어디 있어?
아니 씨발.
아니.
아니.
<laughs>
수치스럽다. 와, 갇혔어.
죽이자 이러면 존나 불쌍하게 쳐다보는데?
얘 뭐야?
그러니까. <laughs> 와.
<laughs> 아, 막 칼로 죽여야 되지?
나 노예야? 왜 내가 말을 듣고 있어? 아, 안 올라가죠. <laughs> 아, 왜 자꾸 죽이는 거야?
머리 나왔다.
아, 머리가 나와. 아, 머리 랜덤이야? 마우스에 머리 보고 있다고? 아, 이런.
나 머리 얻었어. 머리 또 걸어놓으러 가야지.
면상님. 어디로? 와, 야옹이다. 어, 아, 주인 있어? 아, 이런. 가져가고 싶, 가져가고 싶은데.